자신 있게, 자신 있게, 알겠지?
공 받는 거 무서워할 거면은 경기 안 뛰는 게 나아. 진짜야. 공 잡는 거 무서워하면 안 돼. 반대 오픈 결, 그치.
결아, 결이.
그래, 이렇게 진작에 조금 조금 조금씩 받으려고 하지. 그래.
헤이, 준성 도와줘, 준성.
야, 이렇게 약자같이 뛰는데. 야, 준우, 현준이, 결이 나이스.
준성아, 또, 또.
가라, 좁혀 있다가 볼이 나가면 가봐야 되겠다. 오케이. 야, 이렇게 되는 걸 왜 못한 거야?
오케이, 찬웅 good.
마무리. 야, 괜찮아. 현준아, 찬웅아, 결아. 잘하네, 준성아.
준우야, 준우, 괜찮아, 해.
왜 안 했어? 준성아, 봐봐, 왜 안 했어?
잘했어.
그래, 무서워하지 말라니까, 공 잡는 거를.
결, 결, 미리 가 있지 말라니까.
찬웅아, 잘했어. 왜 공 잡는 걸 무서워하는 거야?
준성아, 너 뒤에 체크해, 계속.
결아, 좁혀 있다가 가면.
지금. 현준이! 강하게 해야지, 뒤돌아 있는데!
야, 공 받는 걸 안 무서워하면 이렇게 할 수 있는데.
현준이, 현준이! 찬웅아, 찬웅아! 프리하게 두지 말라니까! 해!
네 수비야, 박찬웅!
결이.
결이 됐어. 오케이, 한결이 good!
결이 자기, 자기 잘했어.
야, 현준아! 지금 좋다!
결아, 결아, 좁혀 있자. 미덕이 좁혀 있어. 미리 오지 마, 미리.
터치 안 해도 돼? 아예, 그치?
예, good 패스!
오케이, 김성진 good 패스!
성진 good 패스!
어우, 잘하네, 이번에. 왜 아까 이렇게 안 한 거야?
마무리!
야! 누가 성진이, 준우, 현준이 good! 성진아! 나이스 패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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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후진이!
키퍼, 키퍼!
야, 후진이! 후진이!
해, 그래, 해! 자신 있으면.
아, 좋아, 후진이! 올라! 준성아! 준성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를. 해봐! 또 너무 주는 거 아니야? 열아 해봐도 되는데?
결이 거. 준성아 받아 좀. 어우.
마무리.
현준아, 결아, 찬웅아, 진짜 잘했어, 준우도.
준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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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거기서 좀 더 침착해야 돼.
야, 현준아, 플레이가 다른데 아까랑? 패스 넣는 게? 야, 완전 다른데 방금 전에랑?
준우야, 고찬스에서 집중 못하면 못 넣는 거야.
준성아, 너도? 그래, 야. 공 잡는 거를 무서워하면 끝나.
준우야, 알겠지? 거기서 조금 더 집중해.
결아, 결아, 이제 한결 얘 계속 주면 여기가 벌어져. 그럼 너가 자신 있게 가운데 파서, 파서 슈팅까지 나가도 돼.
우진아, 자신있게. 우진아, 골 달라고 해.
결아, 지금 좋아해.
골 달라 해도 돼.
왜 이렇게 플레이 자체가 다른데?
어, 왜 말도 많이 하고 얼마나 좋냐.
어, 진짜 좋네, 이번에.
굳이 준성아, 그래. 그런 움직임을 하라고.
야, 괜찮아. 또 해.
그래, 뒤 봐.
그래. 여유. 그치, 그래. 여유.
찬웅아, 찬웅.
여유, 그치. 해.
해, 결이 해, 결이 해, 해, 해.
괜찮아, 해.
그래, 해, 그렇게 해.
해도 돼. 해도 돼.
해, 셋이 해. 경찰.
해. 한 번에 사이드.
준성이, 준성이, 준성이.
오케이.
경찬, 너 왜 안 돌았어?
근데 서로 가까운 때는 굳이 패스를 안 하는 게 나아. 위험해. 서로 우리 팀끼리 가까울 때.
현준아, 해.
해봐, 해봐, 툭, 해, 해봐, 오케이. 해봐, 어우, 좋아, 해봐. 그래. 아, good.
준우야, 준우야, 현준이 잡으면 벌려. 현준이 잡으면 반대로 넘어가야 돼.
준성이 여기 하프.
어, 우진아, 우진아.
아, 조금 한 발 더 나가도 돼. 여기가 완전 갔잖아. 더 가도 돼, 더 가도 돼. 더 가도 돼. 살짝 더. 오케이. 어, 우진이 한 발 더, 한 칸 더 나와, 색깔. 어차피 거기서부터 무조건. 현준이 good!
현준이 좋아. 현준아, 현준아, 거기 얼마나 좋냐. 말도 많이 하고.
잘하네, 너네끼리. 그래, 원하는 게 이거야. 너네끼리 잘하네. 근데 집중해서 해, 현준아, 더 집중해서. 계속 여기서 이제 하는 법을 연습을 계속 해야 돼. 긴장 안 하고 너네끼리 하는 법을. 그치? 너네끼리 대화해서 하는 법을 계속 익혀야 돼.
그래, 준성아 잘했어, 방금.
준성이 도와줘. 결아 너 뒤에 봐.
오케이.
결아, 결아, 결아. 볼 받으 너가 더 빨리 갔어야 돼.
정찬이 너 빠르게 플레이해. 볼 받으면 드리블 해도 되니까 너 자꾸 느려 지금. 전처럼.
아니 찬웅아 더 안으로, 찬웅아 더 안으로. 찬웅이 안에 있을 거야 그치?
나와! 나와!
해! 같이 해줘야지! 현준이, 현준이 나와줘.
결아 이번에 잘 나와줬어. 야, 한 번에 땅!
현준 땅!
현준아 땅!
출발!
정찬이! 아이고 괜찮아. 나와 라인 올려. 그래 올려서 싸워. 그치?
아, 결이 좋아. 준성이, 준성이.
그래 올려서 싸워. 서 있어!
준성 어깨만, 준성 어깨만. 오케이, good tackle, good tackle.
여기 이 하프라인 전에는 오프사이드가 없어. 현준아. 여우 얘한테 줘도 돼. 전환이 많아서 그래.
나와야 돼. 준우야, 준우야.
나가자 나가자.
성진이 빨리 나와, 성진이.
일 대일 쓰고 안쪽만. 그렇지. 천천히 우진아. 우진아. 직접 해봐.
현준아, 현준아 너 가운데 나와.
그렇지.
성찬이, 성찬이, 성찬이.
미리 주고 강하게 안쪽에 결이 그렇지. 땅! 땅! 하이! 오케이. 오, 야, 한교 이번에 잘 봤어. 들어갔으면 한 번에 갔겠다. 잘 봤어. 어, 괜찮아. 해. 무조건 리턴 되면 다 알지. 아니면 이렇게 뒤로 넘기던가. 리턴 되면 안다.
성진이, 성진이, 성진이.
여유! 오케이. 준성이도 있다. 확 더 가자. 준성이 다시. 우진! 어떻게 할 거야?
성진이 건드려.
성진! 오케이.
올라, 준성아 빨리 올라와.
준성아! 더 나가!
올라와, 올라와.
우진이 올라가고! 잘했어, 우진아. 해! 네가 해도 되겠다!
해, 현준아 해.
아, 잘 봤는데. 어우, good. 마무리! 오케이!
어깨 찬웅이 good.
아우!
Nice 마무리.
야, 현준이!
결이, 결이 good 패스.
결이, 찬웅이 good!
준성아, 좋은데 준 다음에 좀만 빨리 올리자.
봐봐, 야, 준성아, 현준아. 금방 다른 자리에 가더라도 공 잡는 것만 안 무서워하면 금방 올라와, 이렇게. 어, 발밑이 어느 정도 되면 자리 별로 안 중요해.
왜냐면 준성아, 너가 현준이가 저런 애들 나갔어. 나갔는데 네가 아래 있잖아. 너 나가줘야지, 너가.
볼 잡는 게 다 똑같기 때문에. 준성아, 봐봐. 아, 이제 안 무섭잖아. 그 자리 있어도. 그래. 무서워하면 안 된다니까, 즉. 지 해도 되겠다, 니가.
해, 현준아, 네가 해! 마무리! 마무리!
현준아, 그 논스톱인 거 알지? 논스톱인 거.
거기서 해, 결! 세, 크로싱! 크로싱!
야, 준성아, 지연만 시켜. 달려들지 마.
준성 네 쪽이다. 준성 너 오른쪽, 너 오른쪽!
성진이가 가고. 됐어. 이제 이제 수비야.
준성이 빨리야, 준성 빨리야!
같이.
결이, 결이, 결이 빨리야, 결이 빨리야!
같이, 같이. 안쪽 막아, 결아. 나! 됐어. 그래, 요것도 이렇게 확 나와버리면 돼, 차라리.
아니야, 우진아, 우진아 천천히!
저 찬호아, 지금 잘하고 있어.
우진이 땡겨, 준성이 땡겨줘.
그래, 저런 플레이를 다 뚫고 나가는데.
오케이! 준이 반대로!
반대로 이제 걸로 가면 읽혀. 나, 나, 그냥 나! 나 패스 못 들어가게, 그치?
해!
사이드 땅! 결! 찬웅이 땅! 출발, 그치? 한 번 더!
잘 봐, 찬웅이!
잘 봤어, 결아, 가!
해, 이거 아니야, 해.
아니, 아니야, 여기는 네가 잡아줘야 돼, 준성아.
해야 돼, 해야 돼, 해! 너 빨리, 결아, 너 안쪽 봐, 결아!
그지? 잡아줘야 돼, 우진아. 준성!
준성이, 준성이 받아! 준성 받아, 괜찮아, 해!
정찬아! 정찬! 자신 있게.
준우야, 준우야, 잘했어, 잘했어.
좀 더 빨리 해야 돼, 근데. 지금 오늘 갑자기 또 늦게 하잖아. 너가 여기 받았을 때 내가 봤을 때 드리블해서 몸으로 밀고 가서 슈팅 차면 늘 수 있는데 자꾸 이 거리에서도 주려고 하면 안 돼, 정찬아. 이 거리에서 패스를 주려고 하면 뺏긴단 말이야.
현준아, 너 뒤에 와, 현준아, 뒤에 와, 뒤에.
네가 이 거리에서 주려고 하다가 드리블해서 슈팅 차야 돼.
같이, 결.
오케이? 잘했어. 한 골, 왜냐면 그래야지 한 골 넣어볼 거 아니야.
준성, 네가 해도 되겠다.
오케이?
걸려.
여유!
결아, 빨리 내려, 결아, 빨리 내려, 결아, 빨리 내려. 우진아! 어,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지금 나와.
잘했어. 근데 준성아, 그 잘해, 되게 잘했는데 그 도움을